제가 MTS 전도사인데요. MTS 스탬프나 오토 MTS에 대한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오늘은 왜 스탬프 방식이나 오토 방식으로 하면 안 되는지 설명드립니다. 스탬프로 해야 한다는 분들의 주장은 이렇습니다. 스탬프는 침이 직각으로 내려와서 피부가 상처 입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MTS 롤러의 경우 비스듬히 침이 피부에 들어가기 때문에 상처와 나중에 흉터를 낸다고 하는데요. 초보자분들은 이 말이 맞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닙니다. MTS에서 피부 재생시키는 것은 반드시 멀쩡한 피부에 상처를 많이 내는 데 있습니다. 상처가 나면 염증 반응이라고 해서 그 상처를 원상복구시키려고 몸에서 새살을 올려보내는 과정에서 피부가 좋아지는 것인데요. 비스듬히 들어간다고 해서 나중에 흉터로 변하지 않습니다. 제가 며칠 전 리쥬란 힐러를 맞았습니다. 약물이 들어간 두꺼운 주사바늘 자국인데요. 이것이 흉터로 남는다면 피부과에서 영업한다는 것이 불가능하고요. 흉터로 인한 손해배상만 하더라도 엄청날 겁니다. 미세침이 피부 상처 내는 것과 주사바늘이 상처 내는 것의 면적 차이는 엄청납니다. MTS 롤러의 미세침보다 시술하는 주사바늘이 훨씬 크다는 말인데요. 그래서 비스듬히 들어가는 경우 피부 상처가 나고 그것이 흉터로 남는다는 말은 아니라는 것을 오늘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취크림을 바르고 난 다음 MTS 롤링을 해야 하는데요. 마취가 되고 그것이 풀리지 않는 시간이 고작 20여 분 내외입니다. 스탬프로 얼굴을 찍어서 하면 얼굴 전체 하는 것이 오래 걸리고요. 마취가 되는 시간 내에 마치기가 어렵습니다. 이런 이유로 MTS 롤러가 좋습니다. 이번에는 오토 롤러입니다. 오토라고 하니까 쉽고 편하게 할 것 같죠? 그렇지 않습니다. 오토 MTS라고 하더라도 얼굴 전체 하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요. 왜냐하면 오토로 미세침이 닿는 부분의 면적이 작기 때문입니다. 오토로 하더라도 얼굴 전체 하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고요. 효율적이지 못하다는 말이거든요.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지금부터는 오늘의 핵심적인 내용인데요. 스탬프나 오토 모두 스스로 힘 조절, 즉 강도 조절하기가 어렵습니다. 눈가 같은 경우는 약하게 해야 하는데요. MTS 롤러는 하는 사람이 강도를 조절할 수 있는 반면 스탬프나 오토 롤러는 강도를 조절하기 어렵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중 하나만이라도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